네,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사회과학대학 문헌정보학과에 재학 중인 어, 노는 걸 좋아하는 뽀로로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사회과학대학 행정학과에 재학 중인 이혜련입니다. <laughs> 저는 제 닉네임은 포도봉, 아니 봉봉이고요. 이유는 포도봉봉을 좋아해서 이렇게 지었습니다. 그래서 보라색을 입고 왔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사범대학 특수교육과에 재학 중인 다정이라고 하고요. 제 앞에 이름 두 글자를 반대로 뒤집으면 다정이 돼서 다정이라고 닉네임 짓게 되었습니다.
사범대학교 국어교육과에 재학 중인 생강입니다. 이게 닉네임은 딱 장 보고 있을 때 아, 닉네임 뭐 하지? 하고 있었는데 앞에 갑자기 생강이 보여서 <laughs> 그냥 단순하게 아, 저걸로 해야겠다 하고 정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과 교육과 재학 중인 십구 학번 로피입니다.
벌써 떨리는군 이모티콘을 재밌게 사, 사용해 주셨는데 펜트하우스를 지금 애청하고 계신가요?
아유, 본 적이 없습니다.
십구 학번 같다고, 아, 정든내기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
약간 봉봉님이 첫 번째는 말씀을 좀 덜 하셔서 저 봉봉님을 뽑았고,
근데 이제 봉봉님도 중간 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세 표를 받으셨었잖아요. 그때 약간 심정이 어떠셨는지.
아, 내가 나이 들어 보인다.
한번 다정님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계속 말하는 게 계속 정든 내기 같으셔서.
제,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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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정든 내기 같았나요? 다정님이 학교에 대해 좀 관심이 없는?
다정님이 정든내기라 생각하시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.
잖아요. 근데 이제 마음속으로 기분이 어떠셨나요?
어, 짜릿했습니다.
이렇게 해야겠다.
일단 아예 학교에 대해 모르는 척을 하자라는 전략으로 간 게 잘 먹힌 것 같습니다.
선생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 다들
새내기 때는 놀아라.
하나, 둘, 셋.
둘,
하나, 둘, 셋.